유찰에서 그냥 빼고 현재 진행형인 걸로 뭐 2015년도에 낙찰됐던 거 보면 오늘 다 만약에 일주일 뒤에 경매를 내가 들어가야 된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에 있는 첫 번째 1차에 되어 있던 금액들이 첫 번째 여기 보이는 것처럼 감정평가액으로 첫 번째 상정이 되잖아요. 금액이 올라오고 2차부터 4차까지 쭉 떨어지고 낙찰이 되는 순인데, 여기서 내가 입찰을 볼 때 하나만 보면 돼. 뭘 보면 되냐면 보통 주택이랑 상가로 많이 나뉘는데 토지 빼고 주택에서는 여기 보이는 것처럼 임차인 현황이 있는지 없는지만 파악을 하면 돼요. 아주 단순하게.
그 임차인 현황 중에서 있는 게 좋은 건가요? 없는 게 좋은 건가요?
없는 게 좋은 거죠.
임차 없는 게.
예, 임차인 현황이 없는 건 많지 않아요, 의외로. 왜냐하면 소유자가 직접 살고 있는데 은행에 돈을 못 갚아서 경매로 넘어간 게 대다수기 때문에 임차인은 여기에 대부분 이렇게 있어요.
음,
근데 문제는 여기에 보면은 대항력이라고 해서 경매로 내가 낙찰을 받았어. 내 낙찰한 이 매수인 박보람한테 현재 살고 있는 채무자, 집주인이나 임차인이 나를 이길 수 있느냐 그 말인데, 실질적으로 여기에 없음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네. 네.
대항력이 없다. 그러면은 이 대항력이 없는 사람은 경매에서 내가 낙찰받은 금액 중에서 어떤 것도 배당을 못 받아가요.
아,
그래서 사실 이런 것들은 대항력이 없으면 볼 필요가 없어요.
그럼 무조건 좋은 거네요.
무조건 좋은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경매를 볼 때도 특히 아파트 만약에 보실 거면은 기본적으로 임차인이건 소유주건 상관없이 대항력이 없는 걸로 먼저 보는 걸 추천을 해요. 제일 좋은 거는 이거 자체가 없는 게 좋지. 임차인 현황이 아예 없는 거.
만약에 있는 거라면 뭘 봐야 돼요?
만약에 있는 거라면 이걸 보면 됩니다.
네.
제가 이제 이거는 유료 사이트.
네.
제가 1년에 돈 주고 있는 사이트인데 지금 신건으로 나와 있는 거예요. 강남구 논현동에 있는 한화 꿈에 그린 아파트 전용 20평짜리예요.
어, 네.
11억 7천인데 여기 보시면은 감정가가 11억 7천 오른쪽 상단 위에 나와 있고 12월 19일 날 신건으로 1차를 시작하는 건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면 임차인 현황이 보면 없죠.
네. 그럼 좋은 거네요.
겁나 좋은 거예요.
네.
이런 거는 아주 간단해요. 이런 건 없기 때문에 내가 그냥 원하는 금액 쓰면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임차인이 있는 거다 그러면은 여기 나와 있죠.
아,
대항력 있는 임차인.
대항력 있는, 아.
예. 그러니까 초보들은 이런 거 다 피해야 돼. 뭐 빨간색으로 뭐 적혀 있는 거 다 피해야 돼요.
<laughs> 없는 거, 최대한 없는 거.
예. 예.
초보자다라고 하면 그냥 깨끗한 거. 네.
근데 은근히 있어. 여기 보면 삼성동 힐스테이트 있잖아요.
네, 네.
근데 가격이 개비싸. 20억부터 시작하니까 <laughs> 조회수가 337분이 안 되는데 여기 716건 봐요.
아, 근데 대항력 있는데도
18억인데 11억으로 떨어졌지만 대항력이 있다고 해도 가격 자체가 괜찮으니까 조금만 공부하면 이걸 이길 수 있는 애들이 있는 거지.
너무 싸니까. 예? 아,
한번 볼게요. 18억 20억짜리 11억에 떠올 수 있으면 thank you죠.
그쵸.
Thank you죠.
뭐 바로 팔아도 뭐.
이거 보시면은 감정가 18억 6천짜리가 올해 9월 13일 날 쭉 떨어져가지고 11억 9천까지 떨어졌어요.
11억.
이 떨어진 이유는 여기에 임차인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뭐 이미 눈치채셨겠지만 임차인의 보증금이 하나는 3억, 하나는 3억 5천이잖아요.
아이고.
근데 원래대로 보면 똑같은 동일인인데 2차로 증액했다는 얘기니까 보증금 인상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3억인데 3억 5천으로 됐기 때문에 이 3억 5천에 대해서 여기 보면 대항이 있음, 즉 내가 만약에 이 물건을 지금 현재 11억 9천에 당장 낙찰을 받았더라도 이 그 금액 안에서 얘가 이 금액을 가져가요.
네. 아,
이해되죠? 근데 물론 나는 소유권을 갖고 왔기 때문에 얘한테 따로 돈을 준다는 개념은 아니야. 근데 얘가 내 낙찰 금액 중에서 가져간다는 거예요. 그럼 내가 만약에 11억 9천에서 3억 5천 빼면은 뭐 대충 7억 8억 남잖아요.
음.
그럼 그 금액은 대체 누가 가져가냐? 이 물건에 처음으로 근저당 중소기업은행이 돈을 빌려줬잖아요.
첫 번째, 첫 번째. 예.
예, 얘네가 가져간다는 거지.
예.
그래서 더 쉽게 표현해주면 유료 사이트가 이게 좋아요. 예상 배당표가 다 나와 있어.
아,
이게 좋아졌어요. 예를 들자면 예상 배당 순위표 보이죠? 여기에 보면은 경매 신청 비용이 제일 먼저 빠져나가요. 그러니까 내가 경매로 낙찰을 하면 아까 걔 임차인한테 주는 3억인가 3억 5천 빼고 경매를 집어넣기 때문에 법원에서 가져가는 경매 비용이라는 게 있어요. 처음 들어보셨을 텐데 이게 이제 물건 금액마다 퍼센테이지가 정해져 있어요.
아. 뭐, 그 옛날에 은행, 그러니까 공인중개사 그 복비처럼.
빙고.
네.
그래서 이거를 걔네가 임의로 무조건 떼가고 그 다음에 1순위로 있는 게 그렇죠.
3억 5천 떼가고.
떼가고 그 다음에 남아있는 금액 중에서 첫 번째로 돈을 빌려준 근저당권 기업은행이 3억 9,800을 떼가고 그래도 남으면 또 중소기업은행이 돈을 빌려준 게 있잖아요.
네.
1억 9천.
네.
이것도 떼가고 그러면 총 금액에서 한 8억 정도에서 2억 3천 금액 남잖아요. 그럼 여기서 원래 가압류라고 해서 개인이 이 건물 아파트 소유자한테 6억을 빌려줬는데 이거 보시는 것처럼 배당은 이것뿐이 못 받아. 이거 볼까요? 빨간색.
못 받은 거.
이게 중요해.
이거 가지고 이제 소송 걸고 뭐 하면서 이제.
네. 근데 더 중요한 건 이거를 낙찰자인 제가 인수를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에는 11억이, 12억이지만 실제로 16억이라는 소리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아주 기초적인 개념인 거예요. 요것만 하면 상가에도 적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많이 확인을 하고 가야 되는데 유료 사이트에서는 이게 보이기 때문에 초보자도 좀 볼 수 있는데 아까 두인경매라고 무료 사이트는 이걸 못 봐.
음.
그러니까 권리 분석 못 하니까 이제 이런.
그냥 이제 이런 물건이 있는 것만 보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시작하게 되고 여기 취득세라든지 1주택자는 내가 만약에 이런 식으로 취득세 가져간다. 내가 11억에 낙찰 받으면 다 나와요.
아, 이런 것까지 다 나와.
예. 근데 내가 2주택이다. 집이 두 개야. 그럼 8%란 이런 금액 다 나오죠. 그 다음에 법인으로 만약에 디자인랩으로 했다. 다 나오는 거예요.
와.
그래서 전체 내가 매각가 11억 이렇게 사면 소유권 이전 비용, 법무사 비용 제외하고 이렇게 내고 총 매입가. 그래서 요즘에 쉬운 게 직접 수기로 계산 안 하고 총 매입가 맨 밑에 나와 있는 13억 5천에서 내가 수익률 3% 할 건지 6% 할 건지만 정해서 역산해서 정하면 돼요.
그러면 실제로 이건 13억이지만 저 배당까지 합치면 17억까지 간다는 거네요, 대충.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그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절차가 되고, 그리고 요거는 화면에 없지만 이건 이제 진짜 진퉁이에요. 이게 배당표예요. <laughs> 법원에 가서 이제 제가 예를 들어서 아까 저 금액이 낙찰받은 금액이 11억 9천40만 원이잖아요.
아,
근데 이 사람이 박보람이 낙찰을 했어. 그러면 처음에 이 낙찰을 할 때 이 금액을 당연히 자기가 쓰겠지? 입찰표에다가. 근데 쓰기 전에 뭘 해야 되냐면 입찰 보증금이라고 해서 이 금액을 수표 한 장으로 먼저 내야 돼요.
아,
그런 사람들 중에서 수표 한 장으로 낸 사람들 중에서 내가 입찰 보증가를 가격을 싹 적겠지. 입찰가를 내가.
네.
어떤 사람은 12억, 13억 적고 어떤 사람은 그 밑에도 적겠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중에서 가장 높게 쓰는 사람들을 낙찰 받는 거 아닙니까?
근데 여기서 제일 많이 실수가 일어나. 뭐냐면 이 보증금의 10%라는 말이 뭐냐면 내가 쓰는 이 금액의 10%를 내는 게 아니고 낙찰가가 처음에 이 감정가에서 이 금액 떨어졌잖아요.
최저 매각 금액.
그렇죠. 이 최저 매각 가격의 10%예요.
아,
근데 사람들은 내가 11억 9,040이 아니고 보통은 다 올렸을 거란 말이에요.
12억이나 13억이나 해서 1억 3천을 쓰는 게 아니라 그냥 무조건 최저 매각 금액을 쓰는 거야.
그렇지. 예, 이 보증 금액 요걸로 쓰면 되고 100% 요것만 쓰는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에요.
네. 아,
이거보다 1원이라도 많아도 상관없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11억 9,040인데 12억의 낙찰 금액을 썼어. 내가 이 금액으로 낙찰되겠다. 근데 보증금은 1억 1,940 이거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10만 원 이렇게 적어서 수표를 내도 상관없다는 거지.
네.
근데 요것도 잘못 써가지고 이거 몰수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이게 살떨린 거예요.
아,
이거 만약에 잘못 써가지고 내가 경매 갔는데 예를 들어서 보증 금액에서 조금이라도 적게 적었다. 그럼 몰수되기도 하고 수표를 뭐 잘못 발행을 해도 문제가 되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해야 된다.
아. 몰수된다는 건 돈 회수가 안 되는 거예요.
못 받아요.
에? 아,
네. 입찰 보증금을 한번 우리가 가서 실제 경매장에서 적을 때도 경매표에다가 적을 때 디테일하게 잘 적어야 돼서 저희는 현장 가서 안 적고 저랑 나중에 임장 갈 때는 그 전날 모여가지고 제가 원본을 보여드려요.
네. 아, 회의를 다 하고, 아.
예, 미리 다 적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내가 보증금을 냈는데 입찰이 안 되면 그건 몰수 아니라 다시 돌려받는 거야.
돌려받는 거죠.
아,
정상적으로 입찰 보증금 10% 금액 정확하게 냈어.
아, 그러면 되는 거고.
그리고 나서 내가 차순위, 2순위나 3순위로 낙찰이 안 됐어. 그러면 그 자리에서 바로 수표 돌려받아요.
근데 만약에 그거와 상관없이 내가 보증금을 잘못 적으면 그냥 무조건 몰수 끝.
네, 몰수예요.
아, 그런 케이스 많나요?
네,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해야 돼요.
그냥 돈 막 날리는 거예요.
네, 그렇죠. 항상 조심해야 돼요.